안녕하세요. 오늘은 척추기립근 강화와 자세 교정에 효과적인 기구 필라테스에 관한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필라테스는 크게 매트 위에서 맨몸으로 하는 매트 필라테스와 필라테스 기구를 사용하는 기구 필라테스로 나뉘어집니다. 매트 필라테스는 공간적인 제약이 적다는 장점이 있고, 기구 필라테스는 매트 필라테스보다 다양한 자세와 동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센터 방문이 어렵거나 레슨 시간만으로는 뭔가 아쉬우셨던 분들이 있지 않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집에서도 센터처럼 기구 필라테스를 할 수 있는 홈바렐 제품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먼저 바렐은 둥근 곡선형의 바렐에 사다리를 결합하여 스트레칭과 바렐 운동을 서서 할 수 있도록 만든 기구입니다. 스트레칭 재활 도구로서도 많이 사용되는 제품이며 척추와 연결된 몸의 중심부를 곧게 펴고 바른 자세를 잡는 것을 보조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무게가 가볍고 크기가 작아 쉽게 이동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할 제품은 모션케어 필라테스에서 만든 홈 레더 바렐입니다. 먼저 착한 가격이 눈에 띄는데요. 저렴한 재료를 사용하는 중국산 제품과 이백만 원을 호가하는 고가 브랜드를 제외한 국내 제품들과 비교하면 가격적인 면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품질이 비례하는 것은 결코 아닌데요. 오히려 뛰어난 품질이 가격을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저희 모션케어 바렐은 유럽의 친환경 자작나무와 최상급 에이 플러스 플러스 레자 가죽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완제품을 수입하거나 위탁 생산을 하는 것이 아닌 국내에서 핸드메이드로 자체 제작한 상품이라서 더 믿음이 갑니다. 네이버 바렐 판매 랭킹 일 위에 평점도 상당히 좋으니 품질은 확실히 보장된 것 같네요. 그럼 모두 건강한 운동 하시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